갤럭시폴드 쓰시는 분들은 자동차에 있는 액세서리를 아마 다 바꾸셔야 했을 거예요. 이게 거치대부터, 내비게이션을 위한 거치대부터 다 달라져야 되잖아요. 이게 기존에 쓰던 거치대로는 쓸 수가 없어요. 뭐 자석으로도 좀 곤란하고, 그렇다 보니까 이 자동차 마운트 시키는데 되게 고민이었는데, 자, 갤럭시폴드 쓰시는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갤럭시폴드 사용자들을 위해서 무료로 자동차 거치대를 배포하고 있습니다. 삼성 멤버십 앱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 돼요. 삼성 멤버십 앱에. 그래서 저도 받았는데 뭐 개봉해 볼게요. 그래도 나름 제조사에서 배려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생각보다는 고급스럽게, 자동차 <laughs> 거치대 치고는 고급스럽게 포장을 했는데, 이거는 이제 흡착판 대시보드에 아마 부착을 하는 걸 거고, 그거를 여기에 붙여서 쓰는 것 같아요. 뭐 원리는 일반적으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흡착판이고, 이렇게 다양하게 어, 이 재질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아, 이렇게 눌러서 조절하는 방식이네요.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관절을 쓸 수 있어서 편할 것 같은데요. 한번 거치를 해볼까요? 음, 이렇게 아래쪽이 늘어나는 방식이네. 이렇게 위로 할 수 있게. 그래서 아마 이제 이렇게 쓰라고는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<clears throat> 구멍 홀이 조금 다른 거 보면 이렇게 쓰라는 게 아니고, 그리고 펼쳐서 쓰라는 거겠죠. 이런 식으로 쓰라고, 이런 모습입니다. 나쁘지 않은데요? 확실히 뭐 그냥 일체형 폰들보다는 불편하긴 해요. 저도 이제 메인 내비게이션은 다른 기기로 쓰고 있는데, 그래도 가끔 폴더, 갤럭시 폴드를 내비로 쓰고 싶을 때가 있, 있는데 그때마다 거치대가 좀 마땅치 않아서 잘 못 썼거든요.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 녀석 가지고. 그래서 갤럭시폴드 쓰시는 분들은 잊지 마시고, 어, 삼성 멤버십 앱을 설치를 하셔서 거기서 이 갤럭시 폴드만, 갤럭시폴드 사용자를 위한 카 마운트 선물을 주는 코너가 있을 겁니다. 그거 찾아, 찾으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돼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